정말 대박일 거야. 선생님 눈이 이렇게 커지면서. 보자. 못 푼 사람은 혹시 다음 시간 질문해도 되고. 나머지 정리란 무엇입니까? 진짜 이제 나머지 정리를 배울 건데, 지금까지는 항등식에 대한 성질로 풀었고, 맞지? 야, <clears throat> 나머지 정리가 뭐니? 라고 물으신다면 인생을 정리해버릴까? 와봐. 어떤 다항식을 몇 차식으로 나눴을 때, 몇 차식? 몇 차식? 1차식. 나눈 나머지를 우리가 R이라고 하면 그 나머지는 항상 뭐랑 같다? 이 1차식의 해를 대입한 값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. 그게 나머지 정리야. 나머지 정리. 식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됩니다. fx는 x 빼기 알파로 나눴을 때 qx가 있겠고 나머지 r입니다. 이렇게 세울 수 있어야 돼. 이렇게 세울 수도 있어야 되고, 아, 이 방정식의 해를 대입한 이 값과 이 값은 같다. <clears throat> 똑같은 표현이야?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. 나머지 정리해서 야, fx를 x 빼기 2로 나눈 나머지는 3이다. f2는 3. 이렇게만 쓸 수 있으면 안 돼. 이렇게도 써야 돼. fx는 x 빼기 2로 나눴을 때 뭐 나머지 3. 이렇게. 얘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얘도 할 줄 알아야 돼. 둘 다 왔다 갔다. 다 할 줄 알아야 돼. 다, 다, 다. 다, 다. 알겠지? 괜찮지? 이게 나머지 정리야.
예.
끝이야. <laughs> 110번 봅시다. Fx가 x세제곱에 ax제곱 더하기 2x 빼기 5다. 얘를 x 더하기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, 얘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다! 를 식으로 표현하면 x세제곱 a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를 x 더하기 1로 나눈 나머지가 몫은 안 나왔으니까 내 맘대로 qx를 쓴 거고, 이렇게 식 표현할 수 있겠지? 그러면 당연히 x에 뭐 넣고 싶겠어? 마이너스. 그래서 이게 0이 되는 값을 대입하는 거라고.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아이고 죽겠네. 됐죠? 9네요. 그래서 A가 9야. 그럼 식 완성. Fx. 물어보는 게 뭐야? 얘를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 구하래. 그럼 x에 뭐 넣으면 된다? 이렇게도 할 줄 알아야 된다고. 자유롭게. 자유롭게. 자유롭게 둘 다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. 얘는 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편하지 사실. 12, 7이네요. 그래서 답은 7입니다. 괜찮지? 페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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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페이지, 페이지, 페이지. 그래, 해봐. 111번. 페이지교도. 해보세요. 할만하죠? 대입만 하면 되죠, 뭐. x에다 뭐 넣어? 3 넣었을 때 그 값이 몇이다? 30이다. 그게 나머지 정리니까. 맞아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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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그래서 A값 구하고 A값 구해서 다시 FA값 대입하면 되죠. 괜찮나? 넘어갑니다. 9번 <clears throat> 유형 122번 봅시다. 얘로 알려주고 싶은 상황은 아, F4는 13이구나. 이걸 알려주고 싶은 거야. 이게 나머지 정리잖아. 맞아, 안 맞아? 나머지 정리. 괜찮지? 괜찮지? 아무리 복잡하더라도 식 써볼게. 몇 차로 나눴어요? 1차로 나눴어요. 당연히 나머지는 상수가 돼야 돼. 1차로 나눴기 때문에. 기억나죠? 나누는 식보다 차수는 무조건 다 작다 했잖아. 맞아, 안 맞아?
1차로 나누니까 얘는 상수야 돼, 무조건. 맞지? 얘가 이상하게 생겼더라도 똑같다고 하는 방법은 맞아. 얘가 착하게 fx일 필요는 없다고. 그러면 당연히 난 얘를 구하기 위해서 뭘 대입해야 돼? x에다 2 대입해야지. 결국 2가 아니라 4잖아. <laughs> 4 대입해야지. 끄덕이고 뭘 끄덕여 4인데 4를 대입하는 것 결국 아무리 주어진 식이 복잡하더라도 1차식으로 나누기만 하면 나머지는 얘가 0이 되는 값을 대입하는 거라고. 그게 결론이야. x에 뭐 넣는다? 4 넣는다. 4, 4, 4, 4, 4, 4, 4. 이게 내가 구할 나머지예요. 그럼 F4 값만 알면 되지. 있네. 그 답은 2 곱하기 13이어서 26값이 26이란 답이 나옵니다. 알겠지? 이게 나머지 정리의 활용. 오케이? 그러면 해봐. 바로 밑에 거.
몇 번이요?
123번.
1, 2, 3.
네. 다음 사람 128번도 해봐. 그만 나가자. 숙제 너무 많겠다. 130. <laughs> 128.
더 나가고 쌤이 숙제를 적당히
넌 조용해. <laughs> 그리고